왜요?
얘 봐봐요, 진짜. 아니, 라인 지켜요. 얘 막? 아니, 하지 마세요. 야, 너나 라인 지켜. <laughs> 우리 서준이 좀 뭐라고 해주세요. 아, 진짜 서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저는 국장님께 응급실 미리 불러달라고 했어요.
왜?
여기서 오늘 죽을 거기 때문에 <laughs> 미리 좀 불러달라고 좀 부탁을 좀 드려가지고.
결연하구만.
<laughs>
우리 연홍이잖아요. 안녕하세요. 쌍머리 했어요.
어, 그러네.
명관 언니가 해줬어요. 쌤! 어, 이슬이 씨 졸려 죽겠네, 이러.
찍을 사람 많은데 왜 이, 이슬이를 찍지?
이뻐서요, 선생님.
그죠? 이쁘기는 하죠. 그건 인정이야, 이뻐.
쌤 닮았잖아요.
어? 날 닮...
저 쌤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.
야야야, 때려쳐라, 때려쳐. 내가 영광이지. 이제 한번 쳐.
왜 쌤, 쌤 척하세요?
카메라 있다.
안녕하세요. 아, 너무 가까이.
어, 이- 아, 선생님 이쁜 거 인정하시네.
아유, 제가 또 대표팀 때 이쁨 받았죠.